안녕하세요. 오늘은 밴드를 이용한 팔, 다리 운동을 해볼게요. 먼저 밴드를 양손으로 잡고 왼쪽 발로 고정해주세요. lunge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뻗어줍니다. lunge로 내려가시면서 왼팔부터 활짝 열어볼게요. 밴드가 느슨해지지 않도록 텐션을 유지하시면서 팔을 움직여주세요. 상부 승모근이 과긴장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예쁜 어깨 라인 만들어 주실게요. 마지막으로 팔만 진행하실 때 팔꿈치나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뒤쪽 다리를 펴주시면서 앞쪽 다리로 체중을 완전히 옮겨주세요. 밴드를 팽팽하게 잡으신 상태에서 아래팔을 부드럽게 펴주세요. 이번에는 팔 뒤쪽 근육 삼두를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이때 위팔은 고정하시고 아래팔만 움직여주세요. 관절이 다치지 않도록 팔꿈치는 부드럽게 펴주시고 마지막으로 차렷하시면서 팔 전체 힘을 강화해 볼게요. 이번에는 팔을 접으며 lunge로 내려가셨다가 삼두를 쓰시며 엉덩이를 강화시켜줍니다. 뒤로 킥하는 오른쪽 엉덩이뿐만 아니라 버티는 왼쪽 엉덩이도 힘이 꽉 들어오실 거예요. 복부 힘을 가득 유지하시면서 우리 밸런스까지 잡아갈게요. 마지막 대문자 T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서 엉덩이 힘으로 버텨주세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시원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게요. 가슴까지 활짝 열어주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필라테스는 메디앤컬.